오늘부터 본성 발원문, 금강같은 공한 자각의 찬란함을 조금 얘기할까 싶어요. 일단 이것은 이제 발원문입니다. 발원문, 본성 발원문, 우리의 참 본성을 이루기를 바라는 그런 이제 기도죠. 이 기도문은 닝마파의 굉장히 위대한 스승, 그 미팜 린포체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티베트 불교에서는 뭐 문수보살의 화현으로 이렇게 알려지신 분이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것보다 정말 이 지혜의 눈이 열리고 또한 뭐랄까 굉장히 위대한 스승이었어요. 지혜도 엄청 이렇게 지식도 엄청 많으시고, 이제 이런 그 뭐랄까 글도 많이 쓰시고, 또 언제 사셨냐면 한 1920년도에 돌아가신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때쯤 이제 1800 몇 년도에 <laughs> 태어나셔서 1900 한 20년쯤에 이렇게 돌아가신 그 시대에 사셨던 분인데요. 아무튼 이제 그리고 이 티벳의 가장 큰 사원이 있어요. 그 오명브라관이라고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아마 사진은 아마 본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이렇게 산에 수많은 이런 그 오두막들이 이렇게 스님들이 이렇게 홀로, 이제 티베트 불교하고 우리 불교하고 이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티베트 불교는 밀교, 그 밀교는 많은 경우에 이렇게 혼자서 수행하는 전통이에요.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자기 뭐 토굴이나 뭐 홀로 이렇게 수행하는 전통이거든요, 원래.
저도 그 4년간 프랑스, 남프랑스에서 이 무문관 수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시간은 제 방에서 혼자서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오전 저녁으로 이제 함께 기도했지만 이제 그 4년간 수행한 것은 혼자서 제 방에서 그냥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오명불악원 거기 어마어마하게 큰 사원입니다. 그래서 뭐 스님들만 해도 15,000명 이렇게 넘고 우리나라 전체 한 만 몇 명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조계종 스님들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곳에 우리나라의 전체 그 스님들이 계시는 만큼 한 곳에 이제 티벳에서는 이제 한 가족에서 한 식구에서 그 뭐라고 하지, 한 명을 이렇게 출가 보내는 것이 네, 출가 보내는 것이 이제 약간 정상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 식구 중에 우리 형제 중에 한 명은 이제 절로 보통 가거든요. 이렇게 출가를 해요. 많은 그 정도로 이제 스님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팜 린포체는 1846년도에 태어나셔서 1912년도에 돌아가셨다네. <laughs> 누가 개인 톡을 저한테 보내셨네. <laughs> 아무튼 그 미팜 린포체님이 어쨌든 어마어마한 그런 큰 스승이었어요. 그리고 그분의 이제 남기고 가신 글들이 이제 여태까지 특히 닝마파에서는 많이 참고를 하고, 아무튼 그리고 이제 그 오명불악원이라는 그게 이제 닝마파 전통인데, 그분 이제 닝마 그 오명불악원을 이렇게 세운 분이 직메 푼속 린포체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 발원문을 통하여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해요. 오명불악원 그 어마어마한 그 사원을 세우신 분이 그 굉장히 위대한 스승이었는데, 뭐 현재 우리 스승들 그 올겐 초안 린포체, 뭐 아남센 린포체, 일롱 린포체 이런 분들이 다 직메 푼속 린포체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같은 이렇게 지역에 거기 동티벳이죠. 동티벳의 닝마파 전통에 속하는 스승들이 이제 다 직메 푼속 린포체님의 제자들이었어요. 아무튼 직메 푼소 린포체님은 언제 돌아가셨지? <laughs> 1900 모르겠네. 60 몇 년, 아니 70 몇 년 돌아가셨나? <laughs> 아무튼 죄송합니다. 제가 날짜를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 아무튼 그분이 어쨌든 이 기도문, 이 발원문을 통하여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발원문은 이제 보통 뭐랄까 이렇게 스승께 아니면 스승의 현존을 느끼면서 하면 제일 좋다고 하거든요. 신심으로 이런 깨우친 스승에 대한 신심으로 아니면 뭐 불보살들에 대한 신심으로 이렇게 그냥 뭐 아니면 그냥 신심으로 이렇게 하면 좋다고 합니다. 우리 연사 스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발원문은 이제 그 본성과 이렇게 직메 푼소 린포체님은 2004년도에 돌아가셨다네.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2004년도에 돌아가셨다네. 1933년도에 태어나셨고. 아무튼 이제 그 뭐랄까 이 발원문은 이 마음의 그 본성 자리, 우리의 참 본성, 마음의 본성을 가르키면서 그리고 마음의 본성을 동경하는, 마음의 본성을 이렇게 동경하는, 마음의 본성을 어떻게 보면 갈망하는, 근데 이제 좋은 것을 갈망하는 것은 괜찮거든요. 깨달음을 갈망하는 거, 또한 참 본성을 갈망하는 것은 괜찮아요. 참 본성을 집착하세요. <laughs> 강박으로 집착하세요. <laughs> 그것도 알아차림을 강박으로 집착해보세요. 자비심을 강박으로 집착해보세요. <laughs> 그거는 괜찮아요. 집착이 안 만들어져요. 오히려 이제 그런 동경, 그런 갈망이 필요하죠, 우리는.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미 이런 동경이 있어요. 마음 깊이. 그리고 이 동경으로 우리는 항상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동경하는 마음을 우리의 참본성을 알고 싶고 참본성과 함께 하고 싶고 참본성을 동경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요. 항상 있어요. 그렇잖아요? 평생 우리는 우리의 참본, 우리의 그 뭘 찾고 있잖아요. 우리는 평생 뭘 찾고 있잖아요. 우리의 참본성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을 찾고 있잖아요. 우리는 사랑, 충만함, 행복, 이게 다 우리의 참본성이에요. 근데 이제 엉뚱하게 찾고 있었죠. <laughs> 딴 데 찾고 있었죠. 밖에 찾고 있었죠. 그게 문제죠. 그래서 밖에 찾으려면 결코 찾을 수가 없어요. 밖에서는. 오직 이제 우리의 자체 안에서 우리의 마음의 본성 안에서 이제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있는 이런 이제 동경, 이미 있는 이런 갈망을 이제 글로 표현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본성 발원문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본성을 가르키면서 본성이 무엇인지 이렇게 가르키면서 이제 본성을 동경하는 그런 발원이죠. 발원. 그래서 방향이 순수하면 발원이 되고 기도가 되고, 방향이 순수하지 못하면 욕심이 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생을 향한 마음은 욕심이 되고, 이제 참 본성을 향한 마음은 이제 발원이 되는 거죠. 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뭐 욕망도 이제 방향이 순수하면 그게 기도고 발원이 돼요. 그래서 욕망이 좋은 욕망이 있고 안 좋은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욕망은 집착을 안 만들고 이렇게 우리의 참 본성과 연결해주고, 일단 제목부터 짧게 내일 <laughs> 제목부터 소개를 하고, 우리 이제 이 매일 아침마다 독송하는 이 발원문을 함께 이렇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향하겠습니다. 이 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들의 회향을 본받아서 한량없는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에 보탭니다. 세계 평화에 보탭니다. 옴 니달마 헤투 프라바바 헤투 테샴 타타가토 헤바다 테샴타요 니로다 밤바디 마하ಶ್라마나 스바하.